많은 분들이 소화기를 마치 가축과 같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약학 박사 고장호입니다. 아프지 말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제는 소화기에 관계된 내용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모든 핵심은 소화기가 살아나야 우리 몸이 살아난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맨날 소화기 얘기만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소화기를 마치 가축과 같이 혹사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트라우마에 걸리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몸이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음식을 먹고 체했으면은 그냥 약물 혹은 뭐 여러 가지 완화 조치 이 정도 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뭐 활명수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건위제라고 말씀드렸던 그런 약품들 꾸준히 오래 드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제가 꾸준히 드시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진정시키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우리 소화기가 대량의 음식과 혹은 자극적인 음식을 오랜 기간 먹어서 굉장히 지쳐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고마해라 마이 묻다 아이가.
그 상태 내에서 잠시 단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약을 좋은 걸 먹었다든지 해서 진정이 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잠시의 진정을 떠나서 쉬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위제랑 음식을 소량 먹는다든지 하는 그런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그런 것들을 이해를 못 하시고 나는 뭔가를 먹어야 되는데 왜 못 먹게 하느냐 라는 걸로 굉장히 괴로워하십니다. 단적인 예로 아토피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인 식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 조절하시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음식은 우리 몸에 쓰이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그 재료를 쓰게 되면 무조건 찌꺼기가 생산이 되거든요. 아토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우리 몸의 찌꺼기를 처리하는 그런 것들이 매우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찌꺼기를 내보내는 피부 쪽이 안 좋고요. 그 다음에 간이라든지 이런 해독하는 쪽이 굉장히 안 좋게 됩니다. 장이 나쁘니까요. 우선은 해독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 내에서 음식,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자극적인 음식 이런 것들을 먹게 되면 생산되는 많은 찌꺼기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게 되고 그것들이 우리 몸을 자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을 조절해야 되는데 내 몸이 좋아져서 진정이 되고 해독을 잘할 수 있으면 있을수록 드실 수 있는 음식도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마다 다른 시간이 필요한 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 몸은 우리 뇌가 가고자 하는 걸로 따라오는 그런 가축이 아니라는 겁니다. 같은 동등한 위치에 있는 그런 존재로서 진정시키고 다독여서 같이 가야 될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몸에 문제가 생기면 충분한 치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